안녕하십니까, 이랜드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인데요. 씨엔브이 코인 가격이 구십사 달러를 오늘 넘어섰습니다. 많은 분들이 씨엔브이 가격이 어, 언제까지 오를 것인지 또 왜 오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셔서 오늘은 씨엔브이 가격은 왜 계속 오르는 걸까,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그 원인을 알아본다면 씨엔브이 가격이 어떻게 지금까지 변화되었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 그 추세를 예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렌 버핏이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시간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돈, 돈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야만 합니다. 코인일 사업은 그 방법을 저희들에게 제시해 줄 것입니다. 잠자는 시간에도 돈이 들어오는 연속적인 수입을 만드는 것, 코인일에서 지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씨엔브이 코인이 왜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지 그 가격 상승 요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씨엔브이 코인 가격 그래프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최초 상장해서 구월 이십오일 날 십이 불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랙마케팅이 시작되고 전산이 오픈되었었던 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 이십일에는 오십이 불을 어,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재 약 한 달이 약간 지났는데요. 오늘 구십삼 불, 구십사 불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마케팅 시작 후에 약 육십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오늘의 씨엔브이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씨엔브이는 구십삼 점 팔사 달러, 아까 구십사 불을 약간 넘어섰다가 지금 약간 떨어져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어, 코인의 가격 그래프가 어떻게 됐는지 일일봉 차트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구월 이십오일 날 거래 다음 날의 금액이고요. 십이 불부터 시작이 되어서 꾸준히 가격이 상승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어, 거래량도 보면은요, 이렇게, 어, 약, 어, 사만 개, 오만 개를 거쳐서, 어, 십이월 달에는 평균이 이십만 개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꾸준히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상승 요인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코인일 거래소에서 있는 일반 유저 칠백오십만 명 유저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매수를 꾸준히 해왔다는 것입니다. 마케팅하기 전에도 꾸준히 일반 유저들이 거래를 해서 십이 불에서 약 오십 불까지 가격이 올랐고요. 그리고 마케팅이 시작되면서는 일반 유저와 마케팅하는, 어, 사업자들이 씨엔브이 코인을, 어, 구매하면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씨엔브이 코인을 구매하는 마케팅 사업자들이 있었고요. 세 번째로는 본사에 회수된 씨엔브이 코인의 동결함으로써 실질적으로 거래소에 나오는 코인의 숫자가 제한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거래소 수익을 배분, 이거는 아직 배분되지는 않았지만 백서에, 어, 소각하겠다, 앞으로 수익의 일부를 가지고 거래소에서 씨엔브이를 사서 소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거래소의 씨엔브이 마켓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는 코인일 거래소에 비트코인 거래소, 유에스디티 거래소, 또 이더 거래소가 있는데요. 씨엔브이를, 그 씨엔브이 마켓이, 어, 생기게 되면 씨엔브이를 기초통화로 한 다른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거래가, 어, 일어나게 될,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거래소에서 지속적인 가격 관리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래소도 요번에 씨엔브이 채-, 코인을, 채굴 코인을, 어, 발표하면서요, 어, 상당히 위험한 모험을 했죠. 만약 씨엔브이가 가격이 하락하면서, 어, 고객들이 떠난다고 하면 이 거래소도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씨엔브이 코인이 뜸으로써 거래소의 유저들이 계속 유입되고 거래가 활성화한다면 거래소는 상당히, 어, 플러스적인 요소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코인일 거래소는 씨엔브이 코인에 대한 관심이 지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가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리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씨엔브이 코인을 이용한 플랫폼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staking, 또, 어, 그 거-, 거래소 이외에 다른 곳에서 씨엔브이 코인을 이용할 수 있는, 어, 활용도를 높여가는 프로젝트가 앞으로 계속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여덟 가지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어, 따져보았습니다. 다음부터는 하나하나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일 거래소의 일반 유저는 칠백오십만 명인데요. 이것이 거래소의 맨 위에, 어, 씨엔브이 코인이 있어서 일반인들이, 어, 매수와 매도가 꾸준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현재, 어, 그 일반인들이 구매하고 사고 팔고 하는, 어, 거래소의 수요자가 약 팔십 퍼센트가 씨엔브이를 구매하는 일반인들인 것으로 추산하고 있고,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어, 마케팅을 통해서 씨엔브이를 구매해서 채굴기를 사는 사람들의 유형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일 거래량은 평균 이십만 개 정도 되고 거래대금이 약 이백억 정도가, 아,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씨엔브이 가치에 대한 긍정적 반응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특이할 부분들은 뭐냐면, 어, 잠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날 가격이 떨어지니까요, 거래량이 무척 늘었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매수를 했던 거예요. 그러므로, 어, 가격이 다시 우상향으로 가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런 현상들은 또 여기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약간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또 가격 씨엔브이 코인을 사고요. 여기서도 가격이 떨어지니까 씨엔브이 코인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가격의 급등과 가격의 약간 하향이 되니까 거래가 약 사십만 개 정도 일어나는, 약 그렇게 되면 사백억 정도 되는 현상이 일어났고요. 여기서도 가격이 약간 떨어지니까 또 거래가 활성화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의 차트봉을 보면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다는 겁니다. 가격이 약간만 떨어져도 이것이 앞으로 오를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매수에서 과감하게, 어, 코인을 구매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현상은 이 씨엔브이 가치가 향후에 긍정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긍정적인 사람들이 상당히, 어, 많이 있어서 코인의 가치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 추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유는 씨엔브이 코인이 거래소에서 만들었다는, 어, 신뢰를 이 사용자들이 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칠백오십만 명의 잠재 가치가 이 씨엔브이 코인의 가격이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는, 떨어지지 않는 요인으로, 어, 되고 있다라고 예상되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씨엔브이 코인을 사는 구매 사업자들의 수요입니다. 현재, 어, 예상되는 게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마케팅 참여자의 신규 수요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한 달, 어, 십일월 이십일 날 전산이 오픈돼서 지금까지 약 한 달 정도 지나면서 거래량이 약 육백억 원 정도가, 아, 마케팅으로 들어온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 달에 거래대금이 약 이십억 원 정도 되고 있다는 것이고, 하반기에 좀 더 늘어서 이십억에서 약 삼십억 원 정도가, 아, 마케팅의 수요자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전체 수요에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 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마케팅 참여자들도 씨엔브이를 팔지 않고, 야, 이거 더 오를 거니까 좀, 어, 씨엔브이를 사놔야 되겠다 하고, 어, 씨엔브이를 보유하고 싶은 욕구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씨엔브이 코인을 더 구매하게 하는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마케팅에 참여한 사람들이, 어, 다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어, 수당을, 어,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수요, 재구매 수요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케팅이 글로벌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해외에서 유입되는 신규 참여자, 또 이 마케팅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확산들이, 어, 이 씨엔브이 코인의 가격을 향상시키는 견인 역할들이 될 것이고, 앞으로 점차 마케팅 참여자의 퍼센테이지가 더 올라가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요, 우리가 채굴기를 사고 본사에 씨엔브이를 주죠. 그러면 이렇게 본사로 간 씨엔브이의 코인은 회사에서 창고에 넣어두고 시중으로 다시 나오지 않겠다는 회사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들은 동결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실질적으로 소각의 효과를 갖게 됩니다. 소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코인 전체 유통량은 보여지지 않지만, 어, 실질적으로 거래소에 나오는 유통량은 채굴량과 기존, 어, 코인 보유자의 숫자들만 유통이 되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 물량이 줄어들고 코인의 가격 상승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번째로는 거래소 수익의 배당 또는 소각입니다. 코인일 본사는 수익의 일부를 배당 또는 소각으로 활용한다고 백서에 나와 있고요. 이것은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 모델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익의 배당이나 소각은 주식의 배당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스티오형 코인으로 불려집니다. 또한 에스티오형 코인은 미국에서 증권법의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코인닐 거래소는 미국 회원들을 이제 받지 않는 정책을 취했고 이미 전산에 그것을 반영했습니다. 또한 이런 일들, 그 수익의 배당 효과를 준다는 어, 믿음 때문에 씨엔브이 코인 보유자는 심리적으로 안정적이 오래 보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죠. 그래서 어, 요 코인닐은 요번에 어, 중국 회원과 미국 회원을 받지 않는 것으로 지금 결론을 내고, 어, 전산도, 어, 전산에서 미국의 케이와이씨 인증할 때 미국 사람과 중국 회원은 회원, 신규 회원으로 마케팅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거래소 내에 씨엔브이 마켓이 오픈될 예정입니다. 현재 코인닐 거래소의 어, 마켓은 어, 유에스디티 마켓, 비티씨 마켓, 또 이더 마켓이 있는데요. 이 마켓이라는 것은 이 내용을 말합니다. 유에스디티 마켓, 비티씨 마켓, 이더 마켓. 근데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 건 유에스디티 마켓이고 비티씨 마켓, 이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더는 아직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죠. 근데 여기에다가, 어, 여기에, 어, 씨엔브이 마켓이 되면 이제 씨엔브이가 더욱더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씨엔브이 마켓이 들어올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씨엔브이 코인의 구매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것이고요. 또 씨엔브이 코인이 메이저 코인으로 가는 역할을 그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씨엔브이 코인은 코인닐 거래소 외에 다른 거래소에도 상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거래소에서 가격 관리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도 이 씨엔브이 코인을 가격을 안정화시켜야 거래소도 성공적인 그 모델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지속적인 가격 그 관리, 또 가격 하락의 방어, 이런 부분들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씨엔브이 코인의 활용입니다. 앞으로 씨엔브이 코인을 활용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책들이 나올 거라고 하고요. 그 예로, 어, 이자 보상을 해주는 staking의 방안, 그러니까 씨엔브이를 맡겨놓으면, 어, 이자로 씨엔브이를 주는 그런 것들도 활용할 것이라고 하고, 이 외에 씨엔브이 코인을 활용한, 어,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되는 추가적인 프로젝트가, 어, 계획되고 있고 단계적으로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엔브이 코인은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물량 자체도 이천백만 개로 작을 뿐더러 그 중에 채굴 물량도 약 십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어, 거래소에서 채굴기를 사고 받은, 어, 이 씨엔브이는 유통되지 않기 때문에 유통 물량을 줄여드는 효과를 갖게 되고, 매수자들은 어쩔 수 없이 씨엔브이를 사야 되니까 매수자들은 항상 많고 시장에 나오는 물량은 적기 때문에 가격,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씨엔브이 코인의 목표 가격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언제 오백 불 정도가 될 것인가, 또 언제 천 불 정도 될 것인가, 이것이 지금, 어, 마케팅 참여자의 관심도입니다. 현재 구십사 불 정도에서 오백 불까지, 어, 가는 데는 사람마다 예측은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한번 예측을, 어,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날 어느 정도 갈 것인가, 또 이천이십일 날 유, 어, 육 개월 후에는 어느 정도 갈 것인가, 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약 지금부터 일 년 후의 가격은 어느 정도 갈 것인가, 여러분들 한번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자 목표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씨엔브이 천 개를 목표로 가지고 있다고 치면 판매가가 천 불까지 올라갈 때까지 내가 안 팔고 가지고 있겠다 한다면 목표 금액이 백만 불이 됩니다. 씨엔브이 천 개는, 어, 그렇게 무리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분히, 어, 목표하면 달성 가능할 부분이고, 어, 목표 금액의 백만 불도 그렇게 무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판단하셔서, 어, 씨엔브이를 많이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씨엔브이 코인 가격이 오르는 요인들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종 모양도 이렇게 바뀌게 눌러주시면, 어, 계속 신규 동영상이 나올 때마다 계속 알림이 일어날, 일어나게 됩니다. 코인일 사업에 관한 문의는 여기, 어, 전화번호로, 어, 자기 이름과 사시는 지역 그리고 자기소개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려서 상담을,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은 씨엔브이 마케팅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참고로 작성한 것입니다. 씨엔브이 마케팅은 원금을 보장하지 않으며 확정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투자의 모든 이익과 손실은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됩니다. 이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